생일 축하해, 서호. 생일 축하합니다 하고 와. 친구들이랑. 오늘 타요 버스 타고 점핑 점핑도 하러 간대. <gasps> 최고지. 멋있다, 우리 애기. 오늘 타요 버스 타고 점핑 하러 갔다가 소 생일 파티 한대.
응?
재밌겠지?
응.
그래서 신나겠지?
응.
갔다 와. 어, 조심, 조심. 머리를 했는데 다 내려왔네.
어, 어디야?
응?
어, 어디?
어디로, 어디로 가? 이쪽으로 가야지.
어, 어디?
뭐가 어디야?
어, 아버지야.
아빠 집?
후, 여기 왔다.
이렇게 왔어?
응.
음.
어디야? 아니야? 타다.
지렁이랑 달팽이랑 나비다.
어, 바비.
어, 나비.
와, 귀여워.
나비 예쁘지? 나비 내려갔다.
어, 이모!
어.
어, 이모!
지렁이네.
어, 제,
지렁이들이 왜 항상 이렇게 죽으면 모래 주변에 이렇게 있는 걸까?
음, 진영이 아파요.
지렁이 아파요, 맞아요.
음, 약간, 우리 이모!
안녕. 응.
우와, 귀여워.
응, 개미 귀여워, 많다.
네.
귀여운 개미 진짜 많다.
음, 무슨 사람을,
모기 있다, 서야. 모기, 모기, 모기. 모기, 모기. 저리 가.
저기요! 어, 어디요, 또?
이제 모기 없어?
이모!
응.
음, 딱딱해.
맞아.
딱딱해.
딱딱해.
어, 이모!
뜨고 서야.
타요!
어, 타요. 여기, 여기 놔두자. 없는데, 지렁이 오늘? 이따 저기 올라가서 줘야 돼. 잘 가.
사랑해!
선생님. <laughs> 아, 잘 갔다 와. 안녕하세요. 어, 잘 갔다 와.